류지현의 VGN TCG. 안녕하세요, 류지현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브레이버스 단일 녹덱 vs 단일 자덱 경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촬영은 서면 카드팝 매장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서로의 패를 확인하고 서로 지금 멀리건을 한 상태이고요. 선공은 단일 녹덱인 저의 선공으로 경기가 진행됩니다. 상대는 보더맛 쿠키로 스타트, 저는 플립 카드인 양파맛 쿠키로 스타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선공인 제가 그대로 코스트를 내리고 차례를 종료했습니다. 상대는 바로 보더맛 쿠키로 어택, 여기서 플립 카드가 나왔지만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차례를 받았습니다. 자색 덱은 이제 컨셉이 상대의 패나 필드를 이제 trash 시키면서 방해를 하는 컨셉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더맛 쿠키의 스킬로 보더맛 쿠키가 기절했을 경우 패를 한 장 버려야 해서 실론나이트맛 쿠키를 버렸고요. 바로 명랑한 쿠키가 어택을 해서 양파맛 쿠키가 기절을 합니다. 새로 지초맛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자색 덱은 계속해서 방해를 하는 컨셉의 덱이기 때문에 support area의 카드를 뭘 내려놓을지 굉장히 좀 더 신중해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어택을 선언했지만 플립 카드가 나오면서 회복을 고민하고 있는데 회복 플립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명랑한 쿠키가 3데미지를 받았지만 체력 1로 버티고요. 저는 실론나이트맛 쿠키를 등장하고 그대로 지초맛 쿠키의 스킬을 사용해서 턴이 종료되었습니다. 성공 3턴째에 이 녹덱에 지초맛 쿠키, 실론나이트맛 쿠키 이 두 장이 깔리는 게 굉장히 강력한 타이밍입니다. 하지만 상대 패에는 지금 실론나이트맛 쿠키를 보낼 카드가 많은데 이제 그 중에서도 자색 덱의 현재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요가맛 쿠키가 등장했습니다. 기동 효과로 패를 한 장 버리는 것으로 제 실론나이트맛 쿠키를 강제로 trash 시켰고요. 상대는 이제 어택을 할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그대로 그냥 차례를 종료했습니다. 다시 제 턴이 되었고요. 코스트를 뭐 내릴지 고민하다가 코스트를 내리고 다시 한번 지초맛 쿠키의 어택 선언, 드로우 플립이 나와서 one draw, 회복 플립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대가 고민을 하다가 회복 플립 사용을 하지 않고 그대로 데미지 체크를 해서 요가맛 쿠키가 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대는 바로 호밀맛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이 등장시 효과를 쓰기 위해서 회복 플립을 쓰지 않고 경기를 진행한 거죠. 그래서 바로 호밀맛 쿠키의 등장시 효과로 지초맛 쿠키가 trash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론라이트맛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그대로 상대의 턴이 되었고요. 코스트를 내리고 호밀맛 쿠키가 3데미지 어택을 선언. 저도 여기서 이제 회복 플립이 나와서 패를 한 장 버리고 그대로 데미지를 더 체크를 했습니다. 총 3데미지를 받았지만 실론나이트맛 쿠키가 회복 플립이 나오면서 1체력이 남으면서 버티고 차례를 다시 받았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support area의 카드를 주로 플립 카드나 아니면은 트랩 카드만 주로 깔고 있습니다. 아이템 트랩 카드를 깔아야지 자덱 상대로는 쿠키사를 안 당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아보카도맛 쿠키를 등장해서 아보카도맛의 스킬까지 사용해서 총 4데미지를 줬지만 상대는 금지된 마법사로 명랑한 쿠키를 trash하면서 3데미지를 감소해서 호밀맛 쿠키가 1데미지만 체크했습니다. 상대는 다시 한번 support phase를 진행하고 코스트를 어떻게 잘 쓸지 이제 자색 덱도 잘 계산을 해야 되는데요. 음료시인맛 쿠키를 등장합니다. 음료시인맛 쿠키의 등장시 효과로 체력이 2 이하 남은 상대 쿠키 하나를 trash할 수가 있어서 그대로 제 실론나이트맛 쿠키가 trash 되었습니다. 그리고 호밀맛으로 어택을 선언, 그대로 아보카도맛 쿠키가 기절하게 됩니다. 저는 난초맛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난초맛 쿠키는 등장시 효과가 있지만 자신의 턴에만 등장시 효과를 사용할 수 있어서 난초맛 쿠키의 등장시 효과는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고요. 이러면 굉장히 지금 패가 큰일 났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난초맛 쿠키로 일단 호밀맛 쿠키에게 어택을 선언하지만 여기서도 회복 플립이 뜨면서 상대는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호밀맛 쿠키가 체력 1 남고 버티게 되었습니다. 그대로 차례가 종료되었고요. 지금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상대 바로 어택을 선언해서 데미지 체크를 했고요. 이 코스트를 사용해서 스테이지 카드를 깔고 차례를 받았습니다.
Support phase를 저도 진행하고 난초맛 쿠키로 이제 어디를 때릴까 고민을 하다가 체력이 더 많은 음료수 입맛 쿠키에게 attack을 선언했습니다. 네, 회복 flip이 나왔지만 사용하지 않았고 draw flip이 뜨면서 상대는 draw를 하고 회복 flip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음료수 입맛 쿠키가 기절했습니다. 저는 양파맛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그대로 attack을 선언해서 호밀맛 쿠키가 기절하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고민을 계속하다가 지금 코스트가 하나밖에 안 남아서 등장시 효과는 못 쓰지만 일단 상대도 어쩔 수 없이 버티기 위해서 호밀맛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이러면 지금 자색 deck도 굉장히 플랜이 꼬이고 있는 상황이죠. 호밀맛 쿠키로 난초맛 쿠키에게 attack을 선언했지만 저는 휘핑크림을 사용해서 공격을 막아냅니다. 상대는 또 고민을 하다가, 왜냐하면은 지금 호밀맛 쿠키만 기절하면 게임이 끝나는 상황이거든요. 네, 상대는 스트링 젤리맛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등장시 효과로 양파맛 쿠키가 그대로 trash에 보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 카드의 효과로 one draw까지 받았네요. 상대에게는 현재 코스트가 2개 남아 있습니다. 저도 고민을 좀 하다가 Support phase를 이제 진행하지 않고 그대로 attack 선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숨겨진 워프 장치라는 trap 카드를 통해서 체력이 2 남은 제 난초맛 쿠키를 강제로 trash 시켰네요. 이러면은 정말 정말 지금 녹덱의 플랜이 많이 꼬인 상황입니다. Support phase를 진행하지 않았다는 것은 또 그만큼 패가 현재 부족하다는 상황입니다. 아보카도맛 쿠키를 등장시키고 차례를 종료시켰습니다. 여기서 상대는 바로 잠자리 캔디 브로치를 사용해서 제 아보카도맛 쿠키를 trash에 보냈습니다. 이제 attack을 하지 않고 이렇게 한 이유는 제 패에 더 이상 쿠키 카드가 많이 남지 않았다는 것을 상대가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일단 난초맛 쿠키를 다시 한번 상대 턴에 등장시켰습니다. 상대는 호밀맛 쿠키로 공격을 선언했고요. Draw flip이 나오면서 one draw, 한 번 더 draw flip이 나오면서 운이 좋아서 2연속 draw를 하면서 부족한 패를 보충할 수 있었습니다. 스트링 젤리도 attack을 했고요. 상대는 턴을 마쳤습니다. 현재 상대에게 남은 코스트는 1코스트니까 아까처럼 숨겨진 워프 장치 카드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 턴에 이제 녹덱은 승부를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Support phase를 진행하고 그대로 난초맛 쿠키가 attack을 선언합니다. 호밀맛 쿠키에게 4데미지 attack을 선언합니다. 호밀맛 쿠키가 flip 카드가 나오지 않아서 4데미지 그대로 고스란히 받았고요. 저는 한 번 더 아보카도 맛 쿠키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바로 3코스트 3데미지 attack을 선언해서 호밀맛 쿠키가 기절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break area 레벨이 10이 되면서 단일 녹덱이 1세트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사실 자색도 정말 잘했고 잘 몰아쳤는데 녹덱이었던 제가 패 난초맛 쿠키를 잘 잡고 있으면서 상대가 상대적으로 아직은 자색덱이 3렙 카드를 치울 수단이 많지 않기 때문에 3렙으로 버티면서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자덱이랑 상대할 때는 아이템이나 trap 카드를 support area에 보내둠으로써 제가 패에서 쿠키가 없어서 쿠키사를 할 상황이 안 나오게끔 제가 이렇게 만든 거기도 하고요. 이번 턴도 성공은 녹덱이 성공을 가져가고 저는 시금치맛 쿠키, 상대는 용감한 쿠키로 스타트를 했습니다. Support phase를 진행하고 용감한 쿠키가 바로 1데미지 공격을 합니다. 네, 시금치맛 쿠키가 바로 기절을 했습니다. 저는 양파맛 쿠키를 다시 한번 등장시켰습니다. 턴을 받았고, 네, 양파맛 쿠키가 2데미지 attack을 선언. 여기서 회복 flip이 나왔습니다. 상대는 패를 한 장 버리는 것으로 체력 1을 회복하면서 용감한 쿠키가 기절했어야 됐는데 버티게 되었네요. 상대 패를 보면 지금 강력한 카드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떤 걸 support area에 보낼지 상대도 많이 고민을 하는 모습이고요. 상대는 바로 스트링 젤리 맛 쿠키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등장 시 효과로 양파맛 쿠키를 바로 trash 시켰습니다. 저는 지초맛 쿠키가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성공을 가져갔기 때문에 아직 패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자꾸 제 쿠키를 trash 시키면은 굉장히 힘들죠. 지초맛 쿠키가 일단은 스트링 젤리 맛 쿠키에게 attack을 선언했고요. 지금 회복 flip이 나왔는데요. 사용하지를 않고 바로 데미지 체크를 진행해서 스트링 젤리 맛 쿠키가 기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실론 나이트 맛 쿠키를 등장시켰고요. 그리고 그대로 처리를 마쳤네요. 상대의 턴이 되었고요. 상대는 이제 flip 카드를 쓰지 않은 거는 이번 턴에도 제 쿠키를 trash 시키기 위해서는 새로운 쿠키가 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트링 젤리 맛 쿠키가 사실 일부러 죽어줬다는 느낌이 맞겠네요.
Support phase를 진행하고 상대는 고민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현재 가장 강력한 타이밍인 이 3코스트가 있는 타이밍에 지초마 쿠키와 실론나이트마 쿠키를 등장시켜 놨기 때문이죠. 상대는 용감한 쿠키로 실론나이트마 쿠키에게 1데미지를 줬습니다. 그대로 차례가 종료되었습니다. 네, 계속 아이템 카드를 지금 support area에 보내고 있고 스테이지 수호모기네를 깔았습니다. 이러면 이제 부족한 패를 좀 보충할 수가 있게 됐죠. 실론나이트마 쿠키가 어택을 해서 용감한 쿠키가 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호밀맛 쿠키가 등장을 했고요. 다시 한번 등장시 효과로 지초마 쿠키를 바로 trash했습니다. 이게 아주 자색의 무서운 콤보죠. 제가 blocker로 지키고 싶은 이제 제 에이스 쿠키를 상대는 그냥 바로 trash 시키면서 아주 무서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호밀맛 쿠키가 어택을 선언, draw flip이 나오면서 one draw, 회복 플립이 나왔지만 그대로 실론나이트맛 쿠키가 그냥 쓰지 않고 기절했습니다. 저는 그리고 지초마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제 턴이 되었고요. 어떤 카드를 내릴까 고민을 하다가 한 번 더 또 트랩 카드를 내려줬네요. 지초마 쿠키로 어택을 선언했고요. 데미지를 그대로 체크를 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실론나이트 쿠키가 나왔습니다. 지초마 쿠키를 지키기 위한 의지죠. 실론나이트 쿠키도 어택을 선언했고 턴을 마쳤습니다. 현재 호밀맛 쿠키의 체력은 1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사실 녹덱도 그렇지만 자덱도 코스트가 많아지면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초반에 좀 몰아쳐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상대는 이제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다가 요가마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요가마 쿠키는 등장시가 아니고 기동 효과이기 때문에 턴에 1회마다 쓸 수 있거든요. 굉장히 강력한 효과입니다. 요가마 쿠키의 스킬을 사용해서 실론나이트 쿠키를 그대로 trash에 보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 필드에 변동이 생겼기 때문에 새 쿠키를 다시 한번 등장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론나이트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상대는 잠자리 캔디 브로치를 사용해서 제 지초마 쿠키를 trash 시켰네요. 그리고 차례를 받았습니다. 쿠키의 등장은 쿠키의 기절이 아니라 제 필드에 있는 쿠키 수에 변동이 생겼을 때 새로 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처럼 요가마 쿠키 효과로 실론나이트 쿠키가 trash 되었어도 새 쿠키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 저는 파슬리차를 사용해서 지초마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지초마 쿠키로 이제 어디에 어택을 할지 고민하다가 요가마 쿠키에게 어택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금지된 마법서를 사용해서 요가마 쿠키를 trash하고 데미지 3도 감소를 했네요. 그리고 지금 금지된 마법서가 이제 실수로 상대가 break area에 보내뒀지만 저거 곧 치웁니다. 네, 차례를 마쳤습니다. 네, 현재는 서로 알아차리지 못하고 금지된 마법서가 break area에 있지만 곧 치울 예정입니다. 상대는 이제 코스트를 내리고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상대한테도 이번 턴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분기일 수 있습니다. 호밀맛 쿠키가 실론나이트 쿠키에게 그대로 어택을 선언했습니다. Draw flip이 나오면서 one draw, 그대로 실론나이트 쿠키는 기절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바로 턴을 종료했네요. 이러면 또 호밀맛 쿠키가 죽어서 등장시 효과를 쓰겠다는 걸 수도 있고 이게 bluffing일 수도 있거든요. 어택을 할까 하다가 양파맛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이러면은 저게 이제 bluffing일 거라 생각하고 이제 그대로 어택을 선언한 거죠. 호밀맛 쿠키가 바로 기절을 했고요. 하지만 bluffing이 아니고 호밀맛 쿠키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등장시 효과를 사용해서 제 지초맛 쿠키를 상대가 trash에 보냈습니다. 이러면 상당히 또 곤경에 빠졌거든요. 수호목의 은혜를 사용해서 천사맛 쿠키를 회수하고 one draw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그 천사맛 쿠키를 등장시켜서 1데미지를 줬습니다. 상대는 draw flip이 나오면서 one draw. 아직 코스트가 4개나 남아있었지만 이미 필드도 꽉 찼기 때문에 그대로 차례를 종료했습니다. 상대의 턴이 되었고요. 상대는 고민을 하다가 일단 호밀맛 쿠키로 어택을 선언, 데미지 체크를 해서 양파맛 쿠키가 기절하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마들렌맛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마들렌맛 쿠키의 등장시 효과로 천사맛 쿠키가 또 trash에 보내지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강력하죠. 계속 trash를 합니다. 저는 여기서 뱀파이어맛 쿠키를 등장시켰습니다. 등장시 효과가 4코스트를 사용해서 상대 쿠키에게 2데미지를 주고 뱀파이어는 체력을 1 회복할 수 있거든요. 저는 고민을 하다가 마들렌맛 쿠키에게 2데미지를 줬습니다. 체력도 회복했고 마들렌맛 쿠키가 어택을 선언해서 일단 뱀파이어맛 쿠키도 3데미지 체크를 했습니다. 그리고 차례가 넘어왔고요. 뱀파이어 맛 쿠키가 지금 굉장히 상대에게는 강력하게 들어갔거든요. 3데미지도 주고 상대의 공격 또한 버텼습니다. 뱀파이어 맛 쿠키가 어택을 선언, 회복 플립이 나왔네요. 상대는 버리고 또 회복 플립이 나와서 3데미지를 1데미지처럼 받는 또 마법을 부렸지만 저는 난초맛 쿠키를 드디어 제 턴에 등장시키면서 등장시 효과로 상대의 쿠키 전원에게 1데미지씩 줬습니다. 네, 1데미지씩 주면서 마들렌맛 쿠키가 기절을 했고요. 그리고 4코스트로 난초맛 쿠키가 4데미지 어택을 선언했습니다. 여기서 플립이 안 뜨면, 네, 플립이 안 떠서 그대로 호밀맛 쿠키마저 기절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2대 0으로 단일 녹덱이 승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자덱이 굉장히 trash를 많이 시켰음에도 제가 쿠키를 좀 많이 잡으면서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덱도 너무 강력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